피렌체에서의 이틀째 아침입니다. 오늘은 미술관을 구경해보려고 나왔는데요. 저녁이랑 오전에는 춥더라고요. 가정 패딩을 입었고 하루 경험한 이탈리아의 느낌은 스웨덴이랑은 너무 다른 느낌이고 좀 더 동남아시아처럼 따뜻하고 북적북적대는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조금 더 친근한 느낌? 숙소에서 한 20분 정도 걸어서 우피치 미술관 근처에 왔는데 여기에서 간단하게 커피랑 빵 먹고 미술관 관람을 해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크루아상이랑 아이스라떼를 주문했습니다. 설탕을 주셨는데 설탕 없이 먹어볼게요. 이제 커피 마시고 우피치 미술관 쪽으로 걸어가고 있는데 커피 마시는 사이에 이제 해도 제대로 뜨고 그래서 날씨가 많이 따뜻해졌습니다. 이번에 이탈리아를 오려고 준비를 하면서 검색을 해보니까 이탈리아라는 나라는 생각보다 장애인 접근성이 좋은 나라더라고요. 대부분 유명 관광지나 미술관, 박물관은 장애인 본인이랑 동반 1인까지 무료로 입장이 가능하다고 하는데 그래서 저도 이번에 한국에서 발급받았던 영문 장애인 증명서를 가지고 왔습니다. 그걸 현장에서 보여주면 직원분들이 바로 안내해주고 무료 입장 티켓을 발권해준다고 하는데 저도 아직 안 들어가 봐서 확신은 못하겠어요. 무료 입장이기는 하지만 시스템상으로는 0유로 티켓을 발급받아야 돼서 현장 발권이 필요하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우피치 미술관은 현장 발권 줄이 길다고 하는데 장애인 등록증이 있으면 줄을 기다리지 않고서도 빠르게 현장 발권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도착했는데 한번 들어가 볼게요. Excuse me. Your bag is open.
Ah, it's broken.
Yeah.
Thank you.
그냥 입구 바로 앞에 가라고 안내를 해주시더라고요. 줄 설 필요 전혀 없고 그냥 입구에 가서 이거 보여주면 직원분이 안내해 주실 거라고 하는데 일단 가보겠습니다. 아!
장애가 있어서 좋은 점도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여기 인파를 뚫고 가는 게 엄청 무서운데 사람들이 새치기 한다고 할까봐. 여기 보면 free ticket에 여기 Disabled Citizen? Hey! <laughs> Yeah, thank you so much. Yeah, thank you so much. 티켓을 발권 받았습니다. 기다리지 않고 입장이 바로 가능하고요. 동반 1인까지 가능한다고 하는데 들어오는 게 조금 뜨끔해서 좀 민망했어요. 그래도 이용할 수 있는 정당한 권리니까 장애인분들은 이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와, 도착했어요. 이렇게 관람하다 보면 복도 가운데에 장애인 화장실이 있거든요. 장애인 중에서 화장실 가고 싶은 관광객들은 스텝에게 문의하면 여기를 개방한다고 해서 이렇게 관람을 하는 중에도 화장실을 이용할 수 있어요. 물론 턱이 없어서 휠체어 탄 사람들도 편하게 이용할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전시 관람하다 보면 이렇게 리프트 기계가 있거든요. 그래서 휠체어가 계단을 이동할 수 있도록 잘 되어 있어요. 한 2명 정도 움직일 수 있는 정도로 되어 있습니다. 전시를 보고 있는 소감은 문화적 배경이나 역사적 배경을 들으면서 보면 조금 더 수월하게 재미있게 관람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좀 그러지 못하는 게 아쉬움이 있습니다. 반쪽짜리 관람이라고 해야 되나? 그래서 뭔가 제 돈을 주고 보면 조금 돈이 아까워질 것 같은 느낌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무료거나 할인을 해주는 것 같다라는 자꾸 짐벌 보호라고 뜨네요. 뭐가 깨진 건가? 피렌체에서 우피치 미술관을 구경했는데 장애인 무료 입장이 정말 큰 도움이 됐어요. 줄도 안 서도 돼서 훨씬 여유 있게 관람할 수 있었고요. 그런데 전시를 관람하다 보니까 아, 이건 내가 온전히 다 경험하기는 어렵구나 이런 생각들이 드는 순간들이 있었습니다.
유럽 전시들은 오디오 가이드나 작품 설명 음성이 중심인 경우가 많잖아요. 그런데 저는 청각장애가 있어서 그 부분을 자연스럽게 건너뛸 수밖에 없더라고요. 비장애인 분들은 듣고 싶으면 오디오 설명을 선택해서 들을 수 있지만 저는 그 선택지가 처음부터 열려있지 않다 보니까 작품의 배경이나 이야기 같은 중요한 정보들은 그냥 스쳐 지나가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전시는 정말 멋진데도 어쩔 수 없이 반 정도만 보는 느낌이 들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럴 때면 아, 이런 접근성 차이를 조금이나마 보완하려고 장애인 무료 입장이 존재하는구나, 이런 것을 더 확실히 느끼게 됐습니다. 그래도 저는 제가 경험할 수 있는 만큼 최선을 다해서 즐기고 기록했는데요. 무료 입장이나 프리패스 같은 권리에 진짜 행복하게 웃기도 했고요. 그리고 그게 또 저만의 여행 방식이기도 하니까요. 여기는 기념품 샵이다.
Hello, madam. You wait? I'm just looking around. Okay. Do you have any long sleeve t-shirts? No, just white.
이런 티셔츠들도 있고 후드티도 있고 그렇게. 대박. 저기 미니카 보세요. 대박 대박. 여기는 봉골레 면이 얇고 조금 다르게 나왔어요. 피렌체에서 먹는 첫 번째 봉골레입니다. 어제는 피사에서 먹어봤는데 맛이 어떻게 다른지 궁금하네요. 면은 진짜 맛이 없는데 조개는 진짜 맛있어. 강아지 진짜 귀엽다. 그 보볼리 가든이었어요. 자연사 박물관 가는 길에 있는 공간인데 좀 구경을 해보겠습니다. 여기도 장애인 등록증 있으면 입장권 무료라 그래서 지금 와봤는데 역시나 무료로 입장 완료! 여기는 보볼리 가든이라는 공간인데 이쪽 정원은 원래 메디치 가문, 그러니까 피렌체의 권력과 부를 다 가지고 있던 메디치 가문이 소유하고 있던 쓰던 공간이라고 합니다. 여기는 자연사 박물관입니다. 조금 크기가 작아서 여기인 줄 모르고 지나쳤어요. 총 4층으로 되어 있고, 헤이. 아, 예. 헤이. 자연사 박물관에서도 무료 티켓으로 입장이 가능하다 그래서 지금 들어왔는데 관광객이 여기에는 아무도 없습니다. 아무래도 미술관 위주로 사람들이 둘러보다 보니까 자연사 박물관을 안 가는데 한번 제가 가보고 어떤지 여러분들께 말씀드릴게요. 여기는 지금 전시를 보려면 계단을 이용해서 가야 되는데 휠체어 이용자들은 안내된 이 지금 루트를 따라서 갈 수 있다고 나오거든요. 장애인 접근성이 꽤 많이 잘 보장되어 있고 여기에도 지금 턱이 없습니다. 이렇게 지나면 엘리베이터가 있어요. 짱이다. 저는 계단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에서는 사람의 인체에 대한 그런 전시를 보는 중인데 입구에 딱 들어오자마자 귀를 발견했어요. 저기 보면 달팽이처럼 생긴 게 달팽이관인 것 같고 귀의 구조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엄청 반갑네요. 사람의 머리를 지금 해부하는 건데 이렇게 뇌들이 <laughs> 안에 있고 징그러운데도 재밌는 그런 전시가 될 것 같은데요. 얘는 개인 것 같고 고양이 새로우면서도 무섭고 얘는 고양이를 해부하는 건데 지금 이렇게 보니까 징그럽기도 하고 엄청 신기하기도 하고 그러네요. 생명이라는 게. 동물들 있는 데를 지나니까 또 인간의 뼈에 대해서 나오는데 여기는 척추, 골반, 손가락 이런 것들이 다 전시되어 있어요. 지금이라도 악어가 튀어나올 것처럼 전시가 되어 있는데 진짜 믿기지가 않아요. 새 종류가 너무 많고 다 종류별로 새들이 이렇게 많이 전시되어 있어요. 와, 새들이 이렇게 많다니. 얘네는 또 처음 보네. 껍질이 좀 단단한 느낌인데 포유류 같기도 하고 처음 보는 동물들이 많아요. 이렇게 원숭이들도 있고 고릴라 종류를 보고 이쪽에 왔더니 사슴 종류가 있는데 스웨덴에서는 이런 사슴들 가끔 나타나거든요. 저희 집 근처에도 나타났어요. 얘는 엄청 큰 물개인데 엄청 커요. 그리고 북극곰도 있고 얘는 곰인데요. 만나면 진짜 무서울 것 같아.
이렇게 골목 안으로 들어오면 도자기로 만든 제품들 판매하는 그런 상점이 있어요. 이쁘다. 이 젤라또 가게 발견해서 미디움 사이즈로 시켜봤습니다. 레몬이랑 망고맛 시켰는데 뭔가 젤라또처럼 쫀득쫀득한 맛보다는 약간 샤베트 같은 맛? 숙소에서 조금 쉬다가 나왔는데 저녁 되니까 쌀쌀한 늦가을, 초겨울 정도로 날씨가 많이 추워졌어요. 패딩을 입고 나올까 하다가 숙소에서 1분 거리에 있는 식당이어서 트렌치 코트만 입고 나왔습니다. 숙소 왔는데 엄청 지금 식당에 왔는데 저 중간이랑 여기 앞에도 자리가 있었는데 이 끝쪽으로 안내를 받았습니다. 그리고요. 트러플 스테이크 주문했습니다. 케이크를 받았습니다. 식당에 와서 이 자리에 앉은 게 마음이 좀 불편했거든요. 근데 식사를 하고 있는데 딱 우연찮게 옆 테이블에 이탈리아 사람들이 생일 파티를 하는 거예요. 막 축하한다고 이렇게. 그래서 제가 카메라 들고 와서 카메라로 촬영을 해줬는데 고맙다고 케이크를 받았습니다. 뭔가 대화를 나눠보니까 생일이 아니라 대학교 졸업한 날이라고 해서 그 학위 축하를 한 것 같더라고요. 뭔가 운명적으로 상황이 맞았던 것 같아서 엄청 신기하네요. 신기해. 케이크까지 먹었더니 배불러서 피자는 포장을 했고 조금 남았어요. 그래서 이거는 내일 먹을 예정입니다. 그리고